킹덤이 계속해서 논란 속에서 시끄러운 가운데 무대 세트장 상한선으로 인해 구설수에 올랐던 킹덤 레전더리 워 일 차 경연인 투더월드의 나머지 팀들 무대도 다 발표가 되었는데요. 킹덤 레전더리 워 삼 화 리뷰와 함께 팬들이 우려하는 부분들은 도대체 무엇인지, 또 현재 새롭게 논란이 되고 있는 부분들은 어떤 것인지 알아볼까요? 대면식 당시 일 위를 했었던 그룹 스트레이키즈, 굳건한 일 위 유지를 위해 의지를 다지게 되는데요. 노래 선정은 부작용과 신메뉴를 합한 자신을 공개했는데요. 워낙 새로운 컨셉을 연기하다 보니 정신을 놓은 듯한 광기 어린 표정 연기나 우당탕탕 애처롭게 쓰러지는 모습의 연기가 힘들어서 멤버들 앞에서 현타 오는 듯 웃음을 자아냈는데요. 이때 투피엠의 우영이 지원군으로 등장해 하트비트랑 느낌이 비슷한데 이때 어떻게 했느냐는 말에 명언을 날려줍니다.
그때는 돈이 없고 이제 배고프고 여기까지 할게.
아, 그게 그 감정 그대로였구나.
농담이야.
이미지 트레이닝을 많이 해야 한다는 조언 끝에 무대에 서게 된 스트레이키즈. 화려하고 신박한 무대를 보여주어 청중을 압도했죠. 우당탕탕도 물론 멋지게 소화해냈습니다. 대면식 오 위를 기록했었던 에이티즈, 임팩트를 제대로 남겨 일 위까지 올라가고 싶다는 열망과 함께 새벽 한 시까지 공진단을 먹어가며 열심히 연습하는데요.
아, 우리 지금도 저 연습하고 왔거든요. 이제 한 시 다 돼가는데.
일 초가 사라지면 일만 표가 사라진다는 명언을 남기며 원더랜드의 테마를 삽입, 드보르작 교향곡 제구 번 신세계로부터를 믹스했죠. 컴백과 킹덤을 동시에 해내다 보니 워낙 강행군이지만 무대 위 크라켄을 등장시키는 등 화려한 해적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멤버들 모두가 개인 스케줄로 눈코 뜰 새 없이 바빠 모여서 연습하는 게 유독 더 힘들었었던 SF9, 에스에프나인만의 색이 담긴 노래를 웅장한 느낌으로 표현해내고자 하는데요. 찬이는 음악방송 엠씨를, 영빈 태양은 먼저 안무를 배우다가 뮤지컬을 찍고 있는 인성이 합류, 재윤이 합류하게 되고 다원은 드라마 촬영으로 인해 각자가 모두 바빠 따로 또 같이라는 이름하에 연습을 진행합니다. 하지만 고난이도 안무 연습 도중 무릎을 다쳐 부상이 생겼던 재윤, 계속된 실패로 인해 기가 많이 죽은 상황이었는데요.
약간 위험해 보이는 퍼포먼스가 좀 몇 개가 많아서 한 번, 두 번 실패했는데 그게 계속 막 머릿속에 좀 남아가지고
더군다나 부상으로 인해 마음대로 안무가 되지 않아 걱정하던 찰나 다른 안무로 바꿀까 하는 의견도 나왔지만 이걸 포기할 수 없어서 도전하게 되는데 과연 실전에서는 성공했을까요?
되게 행복했어요. 아, 했구나.
일 차 경영평가 방식은 글로벌 평가 사십 퍼센트, 전문가 평가 이십오 퍼센트, 출연자 평가 이십오 퍼센트, 동영상 조회수 십 퍼센트로 삼 화에서는 경연 전문가 평가와 자체 평가를 공개했는데요. 일 차 경영 전문가 평가 점수는 일 위 에이티즈, 이 위 스트레이키즈, 삼 위 더보이즈, 사 위 SF9, 공동 오 위 아이콘, 비투비 이렇게 발표가 났습니다. 그리고 일 차 경영 전문가 평가 그리고 자체 평가 합산 점수가 발표되며 삼 화의 순위가 발표되었는데요. 육 위 SF9 사백사십사 점 사사사 점, 오 위 아이콘 팔백팔십팔 점 팔팔구 점, 사 위 비투비 천사백사십사 점 사사사 점, 삼 위 더보이즈 천팔백삼십삼 점 삼삼삼 점, 이 위 스트레이키즈 이천사백사십사 점 사사사 점, 일 위 에이티즈 이천팔백사십사 점 사사사 점으로 삼 화 대망의 일 위는 에이티즈가 차지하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삼 화를 시청한 시청자들 사이에서 문제점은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킹덤이 촬영 도중 매니저들의 항의로 인해 잠시 촬영이 중단되었다는 소식은 다들 들어서 알고 계실 텐데요. 어떤 팀에게는 상한선이 없다는 게 전달이 되었고 어떤 팀들에게는 전달이 되지 않아서 벌어진 해프닝이었다고 하죠. 엠넷 측에서는 무대 제작비 상한선을 철회하고 여섯 팀 협의하에 진행하도록 하겠다고 밝히며 제작진은 특정 팀을 밀어주는 것은 없었다고 공식 입장을 표명했는데요. 하지만 이 논란의 무대 제작비 상한선의 경연이 바로 일 차 경연이었다는 것이죠. 한눈에 봐도 무대 세트가 차이점이 날 수밖에 없고 그것이 점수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친 가운데 시청자들은 그럼 일 차는 무효를 해야 하지 않느냐 하고 제기하고 있습니다. 문제점은 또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투표 중 이십오 퍼센트에 달하게 되는 전문가 평가단의 진실성 여부 논란인데요. 전문가 평가단 삼십 인으로 구성되어 있다고는 하지만 누구로 구성되어 있는지는 전혀 밝혀지지 않은 상황에서 이런 거면 조작하기에 딱 쉽지 않나, 아티스트와 연관이 없는 사람이라고 단언할 수 있느냐 하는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엠넷 측에서는 명단은 차후 경연 끝나고 공개한다고 밝힌 바 있으며 들으면 깜짝 놀랄 것이라고 말하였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청자들의 의심은 풀리지 않은 상태죠. 특히나 일 차 전문가 자체 평가에서 육 등을 차지한 에스에프나인의 인성은 우리가 되게 못한다고 생각하셨을까? 우리 무대를 어떻게 보셨을까?
하며 씁쓸한 미소를 자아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는데요. 하지만 저 두유람이 봤을 때는 여섯 팀 모두가 너무나도 잘해주었고 앞으로도 잘할 거라 믿으니 계속 계속 힘내서 좋은 모습 보여주었으면 좋겠고, 엠넷 킹덤 측에서는 하루빨리 일 차 경연에 대한 조정 여부와 삼십 인 평가단 명단의 투명한 공개 등 불거지고 있는 의혹에 관해서는 깔끔한 해명이 필요해 보입니다. 킹덤 레전더리 워, K-팝의 왕자리를 차지하게 될 그룹은 과연 어떤 팀일까요?